안녕하세요. 옥금다육의 나비입니다. 오늘도 유튜브를 찍습니다. 너무 이쁘죠? 여기 매니아님은 아주 그냥 이쁘게 따글따글하게 키우세요. 이런 거 판매하시면 가져다가 그냥 키워도 그냥 잘 자랄 것 같아요. 아주 다 얼마나 따글따글 키워놓는지 몰라요. 저기 이게 원통철화인 것 같습니다. 정말 이쁘죠? 아, 이렇게 잘 키워 놓으신답니다. 아우, 꽃대 올라오는 거 보면 봐요. 얼마나 잘 올라오는지 얘네들은. 자구도 뿜뿜 잘 달고. 마디바입니다. 마디바 좀 보세요. 아주 대품으로 이쁘게 잘 자라고 있답니다. 저 동네 강아지가 왈왈왈왈 하네요. 사람 소리가 나서 그런가요? 이거 보세요. 너무 이쁩니다. 아, 진짜 어떻게 이렇게 잘 기르는지 몰라요. 나비들 배워가지고 요렇게 길러야 될 텐데 요렇게가 안 됩니다. 맨날 어떻게 안 이뻐요. 제가 기르면은. 물을 너무 줘서 그럴까요? 아주 요분은 아기자기 하신 걸 너무 좋아해요. 아주 깔끔하시고. 여기에 요거 달아매 놓은 거 보세요. 나올 나중에 달아매서 큰 거예요. 너무 잘 키우십니다.
이걸 뭐라 그럴까요? 이름을 한번 그래도 보여드려야 되겠죠? 환엽 보나타? 보니타? 들어도 못 본 이름이에요, 저는. <laughs> 얘도 그럴까요? 진짜 얘도 환엽이네요. 철화도 자크형으로 좋아하셔요, 이 언니는. 하여튼지 이쁘게 잘 가꾸세요. 봐보세요. 엄청 이쁘답니다. 얘는 홍시일까요? 홍시? 이렇게 이쁘게. 이렇게. 아, 빨간색 좀 보세요. 진짜 이쁘게 잘 키우시죠? 아유, 이뻐. 환엽입니다. 환엽. 하여튼 가꾸시는 건 잘 가꾸세요. 아주. 우리 매니아님은. 제가 아시는 지인님 건데 진짜 잘하세요. 뱀바지스 선생님 보세요. 짜글짜글하게 아주 굳혀놓으셨어요. 여기 국민이 쪽인데 국민이들이 얼마나 잘 키워놨는지 몰라요. 봐보세요. 아, 콩분에다가 쬐끄맣게 이렇게 담으셔가지고 모둠 심기로 따글따글따글하게 심어 놓으셨어요. 누다 물든 거 보세요. 꽃 좀 보세요. 얘가 저에게는 꼭 다물고 죽은 것처럼 있다가 또 아침 되면 활짝 피고 하더라고요. 이 꽃은.
레티지아도 아주 빨갛게 다육이를 엄청 사랑하시는 분입니다. 아메치스 보세요. 아우, 알사탕 같아요. 떼글떼글떼글 해서. 이건 무슨 잼 같은데요. 무슨 이름을 모르겠어요. 잊어버렸어요. 조그만 콩분에다 이렇게 심어 놓으셨답니다. 세상에나. 맥자 같아요. 멕시코 자이언트. 러블리 로즈. 아주 수령을 이렇게 잘 잡아 놓으셨답니다. 전체 전경 한번 보여드릴게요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여러분 사랑합니다.